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반이민 행정명령으로 이민 당국에 체포 추방되는 이민자들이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뉴욕 일원 한인 교회들이 이민자들의 권익을 보호하는 울타리가 되겠다며 이민자 보호 교회를 선포하고 나섰습니다. 지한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커네티컷의 90개 한인교회가 위기에 처한 이민자들의 피난처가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오늘 낮 플러싱 제일교회에서 열린 이민자 보호교회 선언식에 참석한 교회협의회 및 한인단체 관계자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불안에 떨고 있는 1200만 서류 미비 이민자들과 함께하겠다고 밝히고 교회가 임시 피난처가 되고 법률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고통받는 이민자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교회는 그 어떤 어려움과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언제나 낮은 곳으로 임하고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도하고 실천하는 그
시민참여센터와 교회협의회 그리고 법률대책위가 함께 마련한 이번 행사는 어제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심포지움을 통해 최근 사례들을 발표하고 이민자 보호교회의 역할을 설명했습니다.
저희 기관은 그런 활동을 하는 교회에 법률적인 지원들을 하고 또 커뮤니티에서 여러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을 교회에 알려서 교회가 함께 커뮤니티 일원으로서 우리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민자들을 보호하는 데 나서게끔 이렇게 함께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민자 보호교회는 추방위기에 처한 이민자들에게 교회 안에 임시 숙소를 제공해 식생활이 가능하도록 하고 또 법률적 지원으로 추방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민자들은 긴급 핫라인 646-450-8603으로 전화하거나 이민자 보호교회로 지정된 교회 혹은 교회협의회로 연락하면 됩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오늘 가진 정상회담을 마치고 엄청난 진전을 이루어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플로리다주 팜비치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시진핑 중국 주석과 정상회담 후 짧은 기자회견을 갖고 시진핑 주석과 중요한 관계 발전을 이뤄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주석과의 첫 대면 회담에서 엄청난 진전을 보였고 잠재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많이 사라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진전된 문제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시진핑 주석도 중요한 주제를 다뤘으며 좋은 우정과 협력 관계를 구축했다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미국과 중국이 평화와 안정을 위해 일하는 것이 양국의 역사적인 책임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관계 발전을 계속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두 정상은 이틀간의 회담에서 중국의 불공정 무역 행위, 북한의 핵무기와 미사일 프로그램 중단 등에 대해 양국 간 다양한 의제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하원에서 연방 이민 세관 단속국 단속 요원 유니폼에 경찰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불법 체류자들이 ICE 단속 요원과 경찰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니디아 벨라스케스 연방 하원 의원은 6일 ICE 단속 요원의 조끼나 유니폼에 폴리스란 단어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ICE의 경찰 용어 사용이 주민들에게 혼란을 초래하고 경찰을 두려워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벨라스케스 의원은 ICE와 경찰의 역할이 분명하게 구분돼야 한다며 많은 불법 체류자들이 ICE 단속 요원과 경찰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해 지역 경찰만 봐도 불안에 떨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ICE 요원들이 공공연히 경찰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서 이민사회와 오랜 기간 쌓아온 경찰과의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많은 불법 체류자들은 유니폼에 부착된 경찰이라는 단어 때문에 ICE 요원이 영장이 없음에도 현관문을 열어주는 등의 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이민자 보호 도시인 뉴욕시 경찰은 불법 체류자를 체포하거나 이민국의 개인정보를 넘겨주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민 옹호 단체들도 법안을 지지하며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한편 최근 불법 체류자가 딸을 학교에 데려다 주다 ICE 체포된 사례에서 드러났듯이 ICE 요원들의 경찰 행세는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멕시코 국경 밀입국이 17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밀입국 시도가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 존 켈리 연방국토안보부 장관은 최근 지난 3월 한 달 동안 멕시코 국경 지역에서 밀입국을 하다 적발된 외국인은 12,500여 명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12월에 비해 무려 71%가 급감하면서 17년 만에 최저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 펼친 강력한 반이민 정책으로 밀입국 시도가 대폭 줄어든 것으로 풀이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한 이민 정책과 불법 체류자 단속 강화가 불법 입국 시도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켈리 장관은 또 나홀로 아동 밀입국도 3월 한 달 1,000명 미만으로 떨어졌으며 일가족이 함께 국경을 넘는 가족 동반 밀입국도 1,100가구 미만으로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통상적으로 밀입국은 겨울보다는 날씨가 따뜻해지는 3월에 증가합니다. 하지만 올해는 오히려 지난 2월에 비해 3월 밀입국이 30%까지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밀입국자 체포는 2005년 118만 9천 명에 이르면서 최다를 기록했지만 이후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또 90%가 넘는 밀입국자는 멕시코 남서쪽 국경지대인 캘리포니아, 텍사스, 애리조나 지역에서 적발되고 있습니다. 이들 중 70%는 10살에서 34살 사이의 청장년 남성이었습니다. 이번 열차 탈선 사고와 관련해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가 엠트랙 측에 보수 지원 예산을 중단하겠다고 전달했습니다. 또 이미 지불한 선로 보수 비용을 돌려받도록 소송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크리스 크리스티 뉴저지 주지사는 엠트랙 측에 뉴저지 트랜짓 선로 보수가 끝나기 전까지는 예산을 지원하지 않겠다는 내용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We've asked them to step up their game. They haven't. And so maybe I will get their attention by not paying.
지금까지 유입된 자금도 회수하고 선로 안전이 확실해질 때까지 매월 선로 이용과 보수 비용 명목으로 지원하는 250만에서 500만 달러의 예산을 끊겠다는 강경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크리스티 주지사는 이와 함께 지난해 뉴저지 트랜짓 열차 선로의 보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엠트랙에 선로 보수 비용 등으로 지불한 6,200만 달러를 다시 돌려받는 소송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Just made a bulk $62.5 million payment to Amtrak. I have no problem with making the payments, but you've got to use the money to put the tracks in the right condition.
I understand the governor is upset and he has a right to be upset.
엠트랙 측은 크리스티 주지사의 불만에 대해서는 이해하지만 예산 지원을 중단시킨 것은 이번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I will say that withdrawing funding is not going to solve any of the problems.
한편 이번 탈선 사고로 인해 주말 운행 스케줄을 적용하면서 승객들의 불편을 초래했던 뉴저지 트랜짓 열차 운행은 7일 오전부터 정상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뉴저지 트랜짓과 엠트랙에 따르면 이날 오전 4시부터 탈선 사고로 인해 운행이 금지됐던 8개 열차 선로가 복구 작업이 마무리됨에 따라 재개통하고 모든 뉴저지 트랜짓 열차를 정상 운행합니다.
I want to personally apologize to everyone who's been inconvenienced by all of the delays and cancellations we've had here at New York Penn Station because of the recent incident.
엠트랙 측은 탈선 사고로 손상된 선로 교체 보수 작업이 늦어져 승객들에게 불편을 초래한 점에 대해 양해를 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주 의회가 2018 회계연도 예산안 협상을 4월 말로 연기했습니다. 상하원은 형사재판 기준 연령 인상과 421A 프로그램의 재도입, 차터스쿨 예산 지원 문제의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욕주 상하원이 2018 회계연도 예산안에 논의와 협상을 이어갔지만 결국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부유세 도입, 중산층 세금 감면, 재산세 개혁 등에 대해서는 합의점을 찾아가는 듯 했지만 형사처벌 최소 연령 상향 조정, 서민주택개발업체에 주는 세금 감면, 채터스쿨 예산 지원 문제 등에 대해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결국 주 상원은 휴회를 선언했고 주 하원 역시 예산안의 쟁점들을 해결할 때까지 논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의회는 20일간 공백을 두고 이번 달 24일 다시 협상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합의에 이르지 못한 쟁점은 먼저 형사 재판을 받는 기준 연령을 현행 16살에서 18살로 상향하자는 것으로 올해도 민주공화당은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또 421A 프로그램의 재도입은 주지사가 주장하고 있지만 의회에서 시행 시기와 구체적인 시행 방안에 대해 최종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몇 년 동안 뉴욕시 차터스쿨의 등록금을 인상하지 못하도록 제한해온 규정이 오는 6월로 만료되지만 현재 대책이 없습니다. 당장 학생당 등록금은 1,500달러씩 오르게 되고 차터스쿨 등록금을 또다시 동결하면 뉴욕시와 주정부는 교육 예산을 떠안게 됩니다. 뉴저지주의 평균 재산세가 미 전역에서 가장 높은 인상폭을 보였습니다. 또 뉴저지주는 평균 재산세가 10,000달러가 넘는 카운티가 4곳이나 됩니다. 최근 애톰 데이터 솔루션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6 뉴저지주 주택 소유주의 평균 재산세는 8,549달러로 전년에 비해 2.31%가 올랐습니다. 뉴저지주는 2010년부터 재산세 인상 상한선을 2%로 억제하고 있음에도 해를 거듭할수록 오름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6년 뉴저지주의 평균 재산세는 가장 높은 인상폭을 보였습니다. 미 전역 인구 10만 명이 넘는 586개 카운티에서 평균 재산세가 10,000달러가 넘는 곳은 단 9곳입니다. 이 중 4곳이 뉴저지주 내에 있는 카운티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저지주 에섹스 카운티의 평균 재산세가 11,550달러로 최고였으며 버겐 카운티 11,311달러, 유니온 카운티 10,821달러, 모리스 카운티가 10,077달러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다음은 일리노이주가 2.13%의 재산세 인상률을 보였고 텍사스주는 2.06%로 3위를 차지했습니다. 뉴욕주는 1.88%로 8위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하와이주는 전년에 비해 0.32%의 재산세가 올라 가장 낮은 인상폭을 보였습니다. 뉴욕시 이스트 리버 페리 운항 서비스 확대가 다음 달 1일부터 시작됩니다. 라커웨이 노선이 신설되고 이스트 리버 노선에 브루클린 브릿지, 덤보 등의 정류장이 추가됩니다. 뉴욕시 페리 서비스 확대 작업이 본격화되면서 당초 계획보다 한 달 앞당겨져 5월 1일부터 라커웨이 노선이 신설되고 이스트 리버 노선이 확대됩니다. 또 현재 맨하탄 34가와 롱아일랜드 시티, 헌터스 포인트를 거쳐 브루클린 그린포인트, 윌리엄스버그로 운행되고 있는 이스트 리버 노선에는 브루클린 브릿지, 덤보, 거버너스 아일랜드 정류장이 추가됩니다. 단 거버너스 아일랜드 정류장 이용은 5월 26일부터 9월 30일로 제한됩니다.
사우스 브루클린 노선은 예정대로 6월 1일부터 운행에 들어갑니다. 8월 중에는 퀸즈 아스토리아에서 출발해 루즈벨트 아일랜드와 롱아일랜드 시티를 거쳐 맨하탄 34 스트리트와 월스트리트로 이어지는 아스토리아 노선도 운항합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뉴요커들에게 신뢰할 만한 대중교통 수단을 제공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페리 요금은 현재와 동일한 2달러 75센트이고 페리 간 환승이 가능하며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됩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LA시가 다운타운 내 새로운 자전거 대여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LA 메트로는 도심 교통난을 해결하기 위해 지난해 7월 실시한 자전거 대여 프로그램을 직장인들에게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 직장인들이 자전거 대여 패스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프로그램 Bike Share for Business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Bike Share for Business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고용주나 직원들이 비용을 분담해 6달 동안 매달 5개 이상의 자전거 대여 패스를 구입해야 합니다. 이와 관련해 메트로 당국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고용주나 직원 모두에게 경제적인 측면이나 근로자 복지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한편 자전거 대여 프로그램은 올 여름 패사디나 지역까지 확장될 예정입니다.
버클리시가 웨스트 헐리우드에 이어서 캘리포니아주에서 두 번째로 모피 옷 등에 대한 판매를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버클리시 의회는 최근 동물학대 논란에 휩싸인 동물 모피에 대한 판매 등 모든 매매 활동을 금지하는 내용의 법안을 표결에 붙여 최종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옷, 가방 등에 사용되는 동물 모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매년 수백만 마리의 여우와 토끼, 밍크 등의 동물들이 평생 철장에 갇힌 후 가스 질식사, 감전사 등에 의해 학살되는 것으로 알려져 그동안 많은 동물 학자들에 의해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한편 모피 판매 금지 조치는 지난 2013년 캘리포니아주 웨스트 헐리우드에서 최초로 시행됐습니다.
계속해서 월드 리포트입니다. 최근 지구촌 곳곳에 울분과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분노방이 인기인데요. 그런데 오히려 이 분노방이 분노와 폭력성을 키울 수 있다는 지적도 적지 않습니다.
미국 위스콘신주의 한 힐링업소. 여성들이 방에 들어가기에 앞서 각종 보호장구를 착용합니다.
First, you've got to put on your protective gear. Then you've got to pick your weapon of choice.
방으로 들어가서는 눈에 보이는 물건들을 닥치는 대로 부수기 시작합니다.
텍사스 주에도 비슷한 방이 등장했습니다. 사람들이 방으로 들어가더니 컵이나 접시는 물론 텔레비전 같은 전자제품까지 순식간에 박살내버립니다. 방 안의 물건들을 실컷 때려부수며 마음에 쌓인 화를 푼다는 일명 분노방입니다. 3만 원에서 6만 원 정도만 내면 15분 동안 마음대로 부술 수 있습니다.
I never leave here feeling anything other than exhausted, happy, and I have a huge smile on my face from ear to ear. And I don't have to clean it up.
미국은 물론 러시아나 캐나다, 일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는데 특히 모스크바의 분노방은 가정집처럼 꾸며놓았습니다. 진짜 살고 있는 집을 때려 부수는 것 같은 효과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분노방의 주요 고객은 사람과 부딪히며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감정 노동자들과 이혼한 부부, 특히 여성들이라고 합니다.
Divorces are number one. All the women outdo the men, 100%.
물론 한바탕 부수고 나면 속이 후련해진다는 손님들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분노방이 분노만 키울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We just know they just have a very short fuse. They snap very easily. Maybe they bottle it all in. These are the people that I'm not going to recommend go to someplace like that because it's going to fuel that more.
분노방을 찾는 게 습관이 되면 폭력에 중독돼 다른 곳에서도 폭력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We're doing it in this private room now, and then you go home and you're having an extraordinarily bad day. What's to stop you from doing it at home?
전문가들은 마음에 쌓인 화를 풀기 위해 일회성 분노방에 의존하기보다는 운동이나 산책, 명상 등 다른 취미 활동을 찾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이민당국의 EB5 Regional Center에 대한 단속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6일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국토안보부와 연방수사국은 5일 LA 캘리포니아 Investment Immigration Fund를 급습했습니다. 이곳은 중국인들로부터 투자를 유치하면서 투자금을 원래 취지대로 사용하지 않고 개인 목적으로 사용했으며 투자 이민으로 영주권을 취득한 투자자 중 3명은 중국에서 수배를 받아온 범죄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주 상원에 이어 하원에서도 자율주행차 테스트를 허용하는 법안을 가결했습니다. 법안은 자율주행 기술의 안전성, 교통 통제력, 응급 상황 대처 등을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를 시행한다는 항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는 뉴욕주 차량국, 뉴욕주 경찰의 감시하에 뉴욕 일대의 고속도로에서 2018년 4월 1일까지 진행됩니다.
테스트 차량은 500만 달러 상당의 차량 보험 가입이 필수이며 운전면허를 소지한 운전자가 반드시 탑승해야 합니다. 6일 페인트공 노조 DC9 인터내셔널에 따르면 7번 전철 객차에서 위험 수준의 납성분이 검출됐습니다. 규정에 따르면 5000 ppm 이상 검출될 경우 의무적으로 제거 작업을 해야 하는데 7번 전철 페인트 조각 샘플에서는 무려 24만 4천 ppm의 납성분이 검출됐습니다. 노조는 이용객들과 인근 주민들의 건강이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있다며 관계 당국의 대책 마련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뉴저지 버겐 카운티 리지우드와 위고프, 글렌락 등의 지역에서 최근 지하수 수질 검사를 실시한 결과 대장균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회사 측은 샘플 조사를 계속하고 있다며 식수와 양칫물, 설거지와 음식 조리 때에는 반드시 끓여 먹거나 끓여 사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콜라이 박테리아는 어린이와 노약자 등 면역력이 약한 사람에게 치명적이며 감염 시 식중독이나 장출혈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55도, 섭씨 13도, 밤 최저기온 40도, 섭씨 4도 예상됩니다. 일요일은 대체로 맑은 날씨에 포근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는 초여름의 날씨를 보이겠으며 월요일의 날씨 대체로 맑겠습니다. 화요일은 간간이 흐리면서 다소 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